거리 유지하시고 마시고 맞습니다. 앞으로만 합니다.
경과 보고를 잠깐 말씀드리려고 마이크를 잡았습니다. 깨어있는 시민연대 대표 이민구입니다. 지난 10월 6일 날 이재명 1차 고발을 대검에 했고요. 1차 고발의 내용은 측근 유동규를 모른다, 확정대를 모른다에 관한 공직선거법상 허위 공표였고요.
아이고 진짜 눈치들이 없어 이렇게.
두 번째 고발이 변호사법에 대한 대납 의혹입니다. 지난주에 했던 세 번째가 지난 국감에서 얘기한 것에 대한 거짓말, 그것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제 세 번째 고발을 했고요. 경과 보고를 잠깐 말씀드리려고 마이크를 잡았습니다. 깨어있는 시민연대 대표 이민구입니다. 지난 10월 6일 날 이재명 1차 고발을 대검에 했고요. 1차 고발의 내용은 측근 유동규를 모른다, 확정대를 모른다에 관한 공직선거법상 허위 공표였고요.
아이고 진짜 눈치들이 없어 이렇게.
두 번째 고발이 변호사법에 대한 대납 의혹입니다. 지난주에 했던 세 번째가 지난 국감에서 얘기한 것에 대한 거짓말, 그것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제 세 번째 고발을 했고요.
내가.